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결혼식 할 때까지는 한일 커플이겠지?
음,
결혼식 하고 나면 한일 부부인가?
음, 한일 부부? 어, 그러네.
부부라는 말이 너무 귀엽다.
부부?
부부.
이제 많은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저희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을 소개해 드릴까 하고 서로에게 관한 질문들을 해볼까 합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운 반짝거리는 가방입니다.
음,
가볍기도 하고 너무 편합니다. 이 가방이에요. 짜란! 오, 엄청 커.
크다.
오빠는?
데이트할 때 평소에 이것저것 많이 가지고 다니진 않는데 사이즈가 좀 크죠? <laughs> 큽니다. 그래도 잘 쓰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하나씩 안에 있는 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회사 갈 때는 무조건 이거지? 랩톱 하나랑 모니터 하나랑 트렁크에 더 큰 모니터가 하나 있는데 모니터 두 개랑 랩톱 하나를 이 세 개를 세트로 하고 다닙니다.
오, 음, 아유, 음,
그리고 까까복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아니스 초코칩 쿠키랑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기라델리 캐러멜 쿠키랑 초콜릿이랑 그리고 오토코우메 캔디.
음.
우메보시 전 사랑하니까요.
사랑하지.
그리고 이거는 리코푸니 구미라고 하는데 리코푸니라고 저번에 구독자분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주셔가지고 편의점에 갔었을 때 리코푸니라는 구미를 보셨다고 <laughs> 제가 생각이 났다고 <laughs> 사진을 찍고 저한테 이거를 보내주시더라고요.
리코뿐이? 음, 오,
그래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토마토 좋아하는 사람들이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까까 뿌니가 사장님 아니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광고일 수도 있지. 너무 맛있어요.
뿌니가 만든 제품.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아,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질문.
네.
뿌니에게.
<laughs> 나한테 해주는 거예요? 응.
평소 뿌니에게 궁금했던 거 하나 물어볼게.
<laughs> 응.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laughs> 한국에 가본 적도 없어가지고 남자분이 다 어떤 성격인지 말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오빠 친구들이나 제가 만나왔던 친구들 보고 생각하는 게 전체적으로 너무 착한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음.
응. 맞아요.
아,
<laughs> 맞습니다. <laughs> 차 탈 때 문을 열어주고 음식을 같이 먹으러 갔었을 때 일본에서는 그런 뭔가 누가 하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자연스럽게 여자가 음식을 나눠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오빠 친구들이나 내 친구들은 스스로 이렇게 다 나눠주고 하니까 너무 처음엔 당황스러웠어.
그래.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그거를 자연스럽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착하고
고기 굽는 거.
고기도 구워주고 <laughs> 여자로서 공주 같은 느낌이 <laughs> 여자로서 너무 마음이 설레는 순간이 너무 많습니다.
오빠 친구에게서도?
응.
아, <laughs> 이제 안 만나야겠네, 같이.
<laughs> 역시 한국 사람들은 군대 가서 그런지 몸도 멋있잖아요. 뭔가 남자답고 힘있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때 열심히 견디고 지금 함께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약간 눈물이.
인생의 2년을 군대 생활에 쓴다는 거 그렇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힘든 시간을 견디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몸도 마음도 멋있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힘든 시간을 견디고 나니까 이런 복이 온 건가? 오빠가? 뿌니를 만날 수 있게 된 건가?
고맙습니다.
정말로 오빠가 고맙다.
<laughs>
제 가방에서 또 물건 하나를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제일 많이 쓰는 물건입니다.
<laughs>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아이패드입니다.
네.
<laughs> 따단, 이게 뭘까요? 이제 이거는 뿌니에게서 선물로 받았던 소중한 열쇠 지갑입니다.
<laughs>
뿌니가 저를 위해서 이렇게 각인까지 새겨준 진짜 소중한 건데 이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포인트가 있어요. 따단, 안에가 너무 예뻐.
이건 뭐예요?
<laughs> 이거는 일단 가벼운 공구인데 제가 안경을 쓰고 다닐 때 안경을 조여주는 그런 드라이버, 조그만 드라이버입니다.
왜 이렇게 작은 거 드라이버 들어가 있어?
신기하지?
오, 처음 봤어.
고마워.
그러면은 리코가 반대로 리코가 질문해보겠습니다. 아까 오빠가 한국 남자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으니까 반대로 일본 여자를 오빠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기서 만나본 친구들을 생각해 봤을 때 많이 다른 점이 굉장히 자기 주체적? 좀 활동적인? 그 체육적으로도 그렇고 자기만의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항상 많았던 것 같아. 뭐 뿌니도 처음 만났을 때 제일 신기했던 게 매주 일요일마다 서핑 다녔잖아.
맞아요.
어, 그런 게 너무 신기했었어.
저 서핑 좋아합니다.
또 다른 친구들은 테니스 치고, 좀 자기만의 그런 각자의 취미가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굉장히 활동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말투가 굉장히 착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뿌니도 말을 정말 착하게 말하거든요. 뿌니랑 대화하다 보면 저도 나쁜 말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정말로요.
<laughs> 그래요? 다음 메이크업 파우치입니다. 제가 이렇게 그냥 <laughs> 편하게 항상 들고 다니는 메이크업 파우치인데 이렇게 쿠션 하나랑 인공 눈물, 이그립스 틴트랑 이거 너무 예쁘거든요. 오렌지 빛이 드는 그런 틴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르마니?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좀 피치색 같은 느낌? 이것도 항상 들고 다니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립스틱입니다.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왔대요. 친언니가 저한테 선물해줬어요. 이거 둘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끼면서 항상 들고 다니고 치크입니다. 오렌지 피치 같은 색깔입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들고 다니기만 하지 쓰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거는 향수예요. 빨래했던 그 다우니 향 있잖아요. 뭔가 이런 향수를 뿌리고 있는 언니가 있으면 따라가고 싶은 그런 느낌의 향수입니다. 이 쿠션은 너무 촉촉해가지고 괜찮은 쿠션이에요. 핸드크림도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뿌니 부모님들은 뿌니 이 유튜브 채널 보고 계셔?
과연? <laughs> 저희 부모님은 유튜브 채널 보고 계십니다. <laughs> 좋은 건가요?
더 긴장하게 됩니다.
<laughs> 근데 오빠 부모님도 보고 계십니다. 아버님, 어머님. <laughs> 잘 지내십니까? 우리가 알려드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떤 날에 아버님이 유튜브 잘 보고 계신다고 <laughs> 알려주셔가지고 우리는 진짜. 그리고 우리 친구들, 제 친구들도 많이 보고 있고 항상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나한테 아 이거 진짜 안 된다 막 그렇게 나한테 <laughs> 문자를 보내가지고 말하고 나서 마지막에 항상 사랑한다 <laughs> 잘 보고 있다 잘해 막 그래. <laughs> 너무 착한 친구들입니다.
고마워.
결과적으로는 우리 부모님은 이 유튜브 채널을 잘 보고 계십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가 따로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끔씩 우리가 어떻게 지내는지 알려드릴 수 있는 수단이 돼가지고 뭔가 우리의 일기 같은 거?
궁금하실 거야.
<laughs>
스스로도 우리 예전 영상들 보면서 아, 저때 그랬구나 하는 추억도 생각나고 5년 후에 지금 우리 영상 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렇게 오래 하는 건 아닌데. 그렇네. 아이들한테도 보여줄.
아이?
<laughs> 아니.
딸이 좋아, 아들이 좋아?
아, 진짜.
이거는 제 메모장, 노트북인데요.
메모장.
<laughs> 메모장. 사실 리코더 안에 뭐 써져 있는지는 제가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낙서를 할 때도 있고 생각나는 거 이것저것 적을 때도 있고 그냥 바로바로 펼치기 위한 제 개인적 기록장입니다. <laughs> 이거는 가죽 부들부들한 게 너무 좋아서 제가 또 가죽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오래 쓰면 쓸수록 더 가죽의 느낌이 좋아져서 아직도 여전히 잘 쓰고 다닙니다.
그러면 제가 오빠한테 하나 더 질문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 세 가지 말해보세요. 맞춰볼 수 있겠습니까?
제일 좋아하는 음식 세 가지?
응.
제가 뽑기로는 보쌈, 삼겹살, 그 다음에 닭갈비. 이렇게 세 개 아니겠습니까?
닭갈비 좋아해. 땡!
<laughs> 진짜?
<laughs>
이게 뭐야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첫 번째 김치찌개예요. 냉장고에 오래 있고 신김치 된 순간 나는 김치찌개 만들어가지고 <laughs> 김치찌개를 먹습니다. 그리고 돼지 맞는데 돼지국밥.
정말 좋아합니다. 국밥충. <laughs>
너무 좋아합니다. 돼지국밥. 세 번째는 닭갈비라고 합시다. 닭갈비 좋아해.
닭갈비.
<laughs>
자기도 좋아한대.
잠깐만.
아, 김치찌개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가지고.
오빠는 알고 있을 줄 알았어요. 이거입니다. 이거 뭔지 아시나요?
짜잔.
짜잔.
저희 영상을 보시고 Sudio 마케팅 분들이 저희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셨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너무 귀엽죠? 스웨덴 브랜드 Sudio의 제품, 신제품? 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동그랗게 귀엽게 생겼죠? 질감도 너무 좋고 손에 잡히는 감각이 너무 좋고 사이즈도 딱 맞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마그넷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들어갈 때 너무 시원합니다. 이렇게 소리를 들어보세요. 어우. <laughs> 제가 하얀색이고 오빠는 검은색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충전이 돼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벤트도 있으니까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여러분들도 쓰실 수 있게 또 쿠폰 할인 코드를 보내주셨어요.
네.
혹시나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이 쿠폰 할인 코드 나오는 영상에서 보시고 웹사이트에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자분들이 여기에 피어싱 있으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보시면은 커널형으로 있어요. 이거 아닌 그 오픈형 이어폰 있잖아요. 그거를 끼면은 떨어지기 너무 쉬워가지고 그래서 조금 불편했는데 이 커널형이면 쉽게 떨어지진 않으니까 비행기 타고 자고 있어 안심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이거 여기를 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청소하고 싶을 때는 이거를 그냥 물로 씻으면 돼요. 그러면 더 깨끗하게 쓸 수도 있고 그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껴보시면, 특히나 제가 이걸 껴보고 놀란 게 커널형이어서 바깥 소음이 차단이 정말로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음질이 정말 좋습니다. 특히나 제가 듣기로는 중저음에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게 마이크예요. 예.
그거 마이크.
정말 디자인적으로 너무 크게 튀어나오지 않았는데 이 부분이 있음으로써 음질이 정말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적 방수가 되기 때문에 운동할 때 땀이라든지 비 올 때 살짝 들었을 때도 충분히 기계에 손상이 안 갈 정도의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어서 일상생활? 생활 방수가 지원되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강아지 산책할 때, 운동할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대충대충 소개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렇게 항상 약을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비즈니스 카드를 넣는 케이스랑, 그쵸?
너무 귀엽다.
그리고 저는 핑크를 좋아하니까 회계사 그리고 필수템? 이렇게 계산기입니다.
계산기?
이거 핑크색은 미국에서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핑크색 너무 귀엽다.
이렇게 밀키 핑크? 어떤 프로젝터가 있어도 어떤 모니터가 있어도 연결할 수 있게 항상 <laughs> 여러 가지 <laughs> 형태의 케이블을 가지고 다닙니다. 저는 항상 파스포트도 가지고 다닙니다. 이것도 핑크.
이거는 오빠가 선물해준 거다.
맞아요.
아, 맞아.
고마워.
고마워.
메모장. <laughs> 메모장.
메모장. <laughs> 메모장.
<laughs> 이것도 너무 귀엽죠? 포스트잇. 이거 깔끔하게 귀여운 디자인도 미국에서 많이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일본에서 사왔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새가 작은 새들이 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가쿠닌 체크라고 일본어로 써져 있는데 제가 이거를 샀는데 클라이언트들 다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이 짧았어. <laughs> 이걸 너무 귀엽다 해서 샀는데 이거 중요하니까 포인트를 좀 붙여보자 해서 이렇게 포인트 해놨어. 근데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야. 아, 하긴. <laughs> 그래서 너무 귀엽다고 생각해서 쓰는 제품이고요. 많이 가지고
가방에 항상 갖고 다니는 것. <laughs> 무조건 가지고 다닙니다. 이게 강아지들이 언제 어디서 큰일을 볼지 몰라서 <laughs>
<laughs> 안에 있는 예쁜 물건이랑 같이
변기물을 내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그다음에 이건 또 필수품. 이건 사실 제일 필수품이고, 어떤 거냐면 색깔이 너무 예쁜데 이거 또 선물 받았습니다. 제 약혼자 뿌니뿌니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줬던 이 지갑입니다.
<laughs>
색깔이 너무 예뻐서 오래 쓰면 쓸수록 더 애정이 가는 그런 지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짠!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이따 봐요.